선 목표 분석, 후 판단.
내가 여기 있을게.
헛.
좀 까다롭네. 자극 좀 줘봐.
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자!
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별거 아니야.
자극 좀 줘봐.
지원 투입 한 번 더.
랜도의 이름으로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! 별거 아니야.
발버둥 칠 수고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자극 좀 줘봐.
시작하지!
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너의 의지일까, 운명의 길의 의지일까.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별거 아니야.
전투를 최적화해야겠. 이 배속이 이거야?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랜도의 이름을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!
악을 벌하리!
한 번 더.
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흥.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한통속이군! 더 버텨!
부탁을 저버리다니.